덴티움입니다. 추세가 한번 꺾이고 나서 힘을 못 쓰고 있는데 주봉에서 보면 아직까진 바닥만 잡아주면 다시금 상승 패턴으로 갈 수 있는 자리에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주식 가격이 변동되면 매매로 접근한 투자자들이 견디기 힘든 거지, 사실 회사의 펀더멘털은 중국 쪽에 잡음은 있지만 기사만으로 봤을 땐 견조한 수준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이전에도 이렇게 50% 가까이 조정이 나와도 다시 이겨내고 상승을 했던 것처럼 추세와 펀더멘털이 무너지지 않는 상황에선 손해가 커지는 투자금을 보면서 걱정만 한다고 답은 없을 거고요. 물론 이런 자리에서 갑자기 예상치 못한 돌발 악재가 터져서 미리 손절하지 못한 상황을 원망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것까지 맞추려고 하면 주식을 동전 던져서 앞뒤하듯이 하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매수와 매도를 하는 원칙과 이유는 분명해야 시장에 휘둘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도 말씀을 드려보고요. 주봉에선 추가 하락이 있더라도 66,000원이란 가격을 열어두시고 여기 부근에서 잡아주는 흐름이 추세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고요. 하지만 투자 심리가 좀 더 무너진다면 6만원과 54,000원까지 열어놓고 바닥이 잡히는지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 이런 자리에서 추세가 무너지고 이후에 돌려 세울 때 저항받고 밀렸다가 새로운 상승 추세를 만드는 것처럼 66,000원이 무너졌다가 빠르게 다시 추세를 회복해주지 못한다면 향후에 반등이 들어올 때 66,000원 부근이 오히려 저항대가 되었다가 향후 실적 상황에 따라 새로운 상승 추세를 만들 수도 있는 점 투자에 참고를 해보시고요. 반등 가격대는 66,000원에서 지지를 받았을 때의 상황만 의견을 드려보면 일봉에서 우선은 73,500원과 80,000원 매물 돌파가 중요해 보이고요. 저항받고 밀릴 수도 있겠지만 80,000원까지 돌파가 된다면 87,800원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